네, 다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제목 보고 다들 헐레벌떡 들어오신 것 같아요. 댓글 보니까 메이플 또 무슨 일이 있었나요? 큐브 배상은 뭔가요? <laughs> 이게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과징금 때린다고 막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아마 다들 좀 소식을 어느 정도 접하셨을 텐데, 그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여기에 additional cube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큐브가 들어가는 건 레드 큐브와 블랙 큐브의 사용 개수가 나오고요. 그거로 인해 이제 보상안이 나온 겁니다. 네. 아, 배상안. 보상 아닙니다, 여러분. 배상안입니다. 법률 남의 권리를 침해한 사람이 그 손해를 물어주는 일. 그래서 한번 지금 일단 공지가 떴으니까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메이플 운영자는 여기 빠른 이동에 가셔서 용산이 드리는 감사의 마음이라고 이렇게 전달을 받으실 수 있어요. 아까 전에 있던 한국소비자원 보상 안내가 있죠. 보상 신청 안내 페이지 링크, 이거 누르면 이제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급된 넥슨 캐시에 대한 환불은 고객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시면은 이 메이플스토리 큐브 사용 보상 신청 안내가 뜹니다. 이렇게 보상 지급 대상자 기준에 2019년 3월 1일 금요일, 네, 2021년 3월 5일 금, 이렇게 2년간 레드 큐브, 블랙 큐브를 사용한 넥슨 아이디에 한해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러분. 메이플 포인트로 산 거는 안 되는 건가요? 이건 확실한 정보를 좀 말씀드려야 되니까. 마일리지도 줘요. 마일리지로 레큐 3개 환급받아서 90원 옵니다. 보상 신청 기간은 써있는 대로 2024년 9월 3일 월 오전 10시부터 연말까지입니다. 주마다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차주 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보상 지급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보상 금액 안내를 말씀드리면 이제 2년 동안 사용 금액 레드 큐브가 3.1%, 블랙 큐브가 6.6%로 넥슨 캐시로 지급이 되고요. 저는 이제 한번 눌러볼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면 저 진짜 얼마 안 되더라고요. 11만 8,960원. 난 쌀순이었나봐. 그리고 저거는 베베 계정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제 페이커 계정인데, 이제 이때 2019년도가 아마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루나 서버로 아마 이때가 왔을 거예요. 아, 밑장 빼기 아니야. 어차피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 난 거짓말 안 했어. 상당히 적다고 얘기하는 거지. 본 게임 아니야. 근데 진짜 여러분, 내가 이거 밑밥 까는 게 아니고 생각보다 적어.
글자님 혹시 쌍님 배달해주세요.
264만 8,140.
와, 상사위원회 매투.
아니, 생각보다 내가 많이 적다고 느낀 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보니까 additional cube를 진짜 너무 많이 질렀었어요. 근데 제가 5천만 원을 쓴 거는 에디 큐브고, 결론적으로 큐브에 쓴 게 이 연도에 1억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에디는 왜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걸 적발한 게 블랙 큐브와 레드 큐브야. 에디 큐브는 없대요.
인벤의 보상금에 1750만원 있으시다고? 1758만원 뭐야? 야, 아, 이거 어디에 쓸 거냐고도 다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는 좀 선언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환불 받을게요. 집 구하는데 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득이라고 생각, 이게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차피 보보보라는 거는 안 뜨는 걸 아는 분들도 계시고 지른 분도 계실 거고, 보보를 유지하고 돌리신 분들 계실 거고, 드드드 같은 거. 뭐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 진짜. 한번 여러분들 배상 금액 좀 보내보실래요? 한번 이렇게 재미삼아. 와, 이 친구도 많이 받는데? 200만원. 야, 씨, 이 친구도 많이 썼어요. 12만원. 본인이 쓴 금액까지 확인했어요. 235만 7,600원. 12만원. 야, 현명한 친구야. 어떻게 보면 덜 쓴 게 현명한 거야. 맞죠? 야, <laughs> 90원. 하나에 레드큐브 하나에 30원이다 보니까 90원. 와, 정확히 1000원. 어우, 10만원. 450원. 와, 이 친구도 100만원. 야, 지인이 받는 건데, 와, 지인 680만원. 씨, 뭐야? 졸라 행님, 이거 큰 행님이잖아. 극소과금으로 노력했던 친구라고 합니다. 4,030원. 야, 이거 무조건 30원도 60원도 다 받아, 그냥. 어차피 받아야 될 돈이고 가져갈 수 있는 돈입니다. 이걸 받아요? 이게 여러분 그게 있어요. 이걸 신청을 하잖아? 그럼 신청한 걸 보고 이걸 또 환불하잖아? 근데 그게 한 명이 아니고 몇십 명, 몇백 명, 몇천 명, 몇만 명, 몇십만 명. 일 존나 많을 거야. 와, 이 730만 원 뭐야. 야, 이런 거 보면은 큐브로 벌어들인 수익이 넘버원이었다는 게 몸소 와닿는다. 이게 말이 13만 원이지 10만 원 이상은 다 100만 원 이상 쓴 겁니다. <laughs> 야, 이 친구 내가 다 받으라니까 방금 전에 받았어. 30원. 30원이면은 메이플 스토리에 쪽지 하나 구매할 수 있지 않나? 아, 쪽지도 못 산다. 야, 50원이야. 쪽지가 50원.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덕분에 일단 큐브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알게 됩니다. 야, 스타포스 주작은 어디 터지냐고? 근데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그때 그냥 서버 종료가 맞지 않을까요? 더 이상 그거는 회생이 <laughs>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메이플을 하시는 분들 환급보상을 어디다 쓰실 생각입니까? 자, 1번 환불 받을 거다. 2번 난 다시 넥슨 게임에 쓸 거다.
오, 그것도 갈리는데? 아무튼 어떻든 간에 메이플에 쓰시든 뭐 환불을 하시든 이제 여러분들의 돈이었고 직접 어차피 어떻게 판단해서 쓰실 돈들이니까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근데 전 여러분들이 괜히 이 플래티넘 애플 까다가 무과금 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뜰까봐 견제하는 건가요? 아니 뭔 뜰까봐 견제야. 너희들이 뜨면 좋지. 여러분 10만원을 환급 받았다 생각하고 내가 보여줄게요. 자, 플래티넘 애플 33개. 저는 지금 280만원 받을 거에 270만원 된 겁니다, 여러분. 갑니다. 자, 짙은 소레드 기운.
어센트 심볼 교환권. 어센트 심볼 교환권. 선택 아케인 심볼.
오, 4배 쿠폰? 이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케인 심볼, 아케인 심볼, 3배 쿠폰. 자, 쑥쑥 망하고 있죠? 너무 개망이죠? 오, 심한 불! 자, 저래봤자 저 7천만원 정도, 6, 7천입니다. 심한 불, 4배 쿠폰? 4배, 뭐야? 왜 이렇게 잘 뜨지? 심한 불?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심한 불이 4개, 아, 4배 쿠폰 3개가 되는 거네요. 근데 이렇게 해도 10억 나올까 말까, 10억, 여러분. 이게 이제 미래가 된다는 거야, 미래가. 아, 차라리, 저것도 나쁘잖아요. 여러분, 11월 달에 메이플 귀칼 콜라보가 있습니다. 지금 일본 메이플 스토리 먼저 선공개되는데 귀칼 자수펫이 나온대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거기 좀 존버해서 그때 그걸 쓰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자, 아무튼 뭐 보신 것 같이 여러분 잘 판단하시고 꼭 지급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